여러분, 비타클렌저 기다리신 분 엄청 많으시거든요. 이 제품이 3월 5일 날 에디샵에 입점이 되자마자 그냥 전국의 사이트가 마비가 되어버린 그런 아주 놀라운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이 오늘 저녁 자정에 지금 잠깐 열려서 내일 하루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 자정부터 이 제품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수량이 많지 않아서 늦은 분들은 구매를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이 뭐냐고 하면요. 자, 한번 볼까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에너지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에너지를 끌어올려주는 제품인데 하루에 활력을 넘치게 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런 제품들 많이 드시지 않나요? 혹시 오전에 드시고 계시는 제품이 어떤 게 있나요? 네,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공복에 가장 먼저 요 비타클렌즈가 나오기 전에는 프로바이오 골드 유산균을 가장 먼저 먹었어요. 근데 지금 이 비타클렌즈는 유산균의 흡수율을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은 비타클렌즈를 먼저 섭취하고 나서 유산균을 먹고 뒤에 또 다른 영양제들을 섭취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이게 하루의 활력을 up 시켜준다고 했는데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어떤 성분이 이렇게 해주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더라 하는 분들도 계시네요. 그러면 요건 뭐냐면요, 마시는 비타민. 비타민을 정제가 너무 많아서 먹기가 힘들다 하는 분들은 요거 한 잔 마시면 비타민 다 섭취할 수 있고요. 또 daily morning routine, 매일 아침에 나는 루틴을 잘 가져가시는 분들, 건강한 분들은 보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항상 드시는 요런 식품이나 유산균이나 이런 루틴을 잘 지켜서 자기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저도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네. 그리고 요거는 아침 필수템이에요. 저는 제 파우치에도 요거 쏙 넣어서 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아침에 깜빡하고 못 먹었다 할 때는 오후에 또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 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잠깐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요 제품은요, 지금 먹어보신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이 이걸 왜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기에 퍼포먼스를 강화시켜주는 식물성 DHA 유지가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L-아르기닌, 그리고 비타민 B군 8종 100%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cleanse 시켜주는 10종 유산균 들어가 있고요. 3종 비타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타클렌즈의 핵심 포인트는요, 내과 전문의와 공동 개발했다는 거예요. 내과 전문의와 공동 개발한 프로바이오틱스 10종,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3종까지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강력하게 우리가 왜 급속히 충전시켜야 될 때 있잖아요. 갑자기 기력이 확 떨어진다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거 드세요? 뭐 홍삼 드시는 분도 계시고 또 뭐 여러 가지 에너지 음료 많이 드시죠. 그럴 때 에너지 원료로 들어가는 게 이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에 L-아르기닌 성분 들어있고 비타민 B군이 8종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100% 이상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믿고 드셔도 되는 게 아모레퍼시픽에서 내과 전문의와 공동 개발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100년 전통의 글로벌 기업이에요. 저희 아모레퍼시픽이. 그리고 유럽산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했어요. 비타민과 미네랄 14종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우주식품 연구로 탄생했는 식물성 DHA 유지가 50mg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볼까요? 요거 하루에 한 포를 먹는 건데요. 오렌지 맛이에요. 굉장히 상큼해요. 모닝 비타민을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비타민을 정제로 먹기가 나는 너무 불편해서 알약은 잘 삼키기도 힘들고 못 먹겠어 하는 분들은 저 요거 추천해요. 그럼 내과 전문의, 자 한번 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내과 전문의와 공동 개발한 거예요. 아모레퍼시픽과 내과 전문의가 공동으로 개발한 그런 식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요, 아침에 특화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서 공복에 드시는 걸 굉장히 추천을 하고 있고요.
좀 아침에 좀 몸이 무거운 분들 일어나는데 그런 분들 요거 한 포 드시면 아침에 몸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가볍게 아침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여기에 10종 유산균과 3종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닝 클렌즈입니다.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포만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네, 아침에 요거 드시면 점심시간까지 포만감 때문에 배가 고프지는 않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10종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여기 보시면 10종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종 prebiotics 들어가 있습니다. 네, 3종 prebiotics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산균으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요게 타먹는 비타민 워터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에너지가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타먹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저희 아모레 퍼시픽에서 연구를 기반한 기술로 14종 비타민, 제가 아까 14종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 했죠. 그리고 원료와 이 완제품에서 이게 모두 리포솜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저희가 드시는 비타민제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비타클렌저 과립이 요렇게 리포솜으로 형성되는 거, 용해되는 걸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잘 보이시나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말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료를 보여드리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가지고 나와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게 찬물에도 리포좀 공정을 통해서요. 찬물에 그냥 사르르 녹아요. 찬물에 녹고 가루 날림도 없어요. 없고 water mix powder거든요. 그래서 정제 섭취 부담이 있는 분들, 특히 정제 목에서 알약은 목으로 잘 넘어가지가 않는 비타민제를 그래서 못 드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는 요거 물에 타서 마시는 비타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요게요, 섭취했을 때 혹시 불편하지 않나 그러시잖아요. 아주 맛있어요. 이 제품은 한번 맛을 보신 분들이 이거 나 좀 구매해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맛이 오렌지 맛이 나는데 귤 맛도 나고요. 굉장히 상큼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를 먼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혹시나 양치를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못 하셔서 입이 텁텁할 때 있죠. 요거 먹으면은 양치한 것처럼 굉장히 상큼해요.
그리고 또 아침에 필요한 영양은 더해주고, 비타민 공복 시에 섭취하면 속쓰리죠. 비타민을 저희 공복에 섭취하면 속이 쓰려서 좀 불편하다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불편감을 줄여줘요. 요건 공복에 섭취를 하셔도 속이 쓰리거나 불편한 게 전혀 없답니다. 그리고 오후까지요. 굉장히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게요. 고함량 에너지 성분을 배합해 뒀어요. 그러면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L-아르기닌 들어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B군이 비타민 B군 8종, 네, 100% 함유되어 있습니다. 100% 이상. 여기 한번 볼까요? 예, 비타민 B군이 다 들어있어요. 잠깐 보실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네, 비타민 B군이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비타민을 생산하는 세계 1위 비타민 DSM사의 비타민 미네랄 독점 포뮬러입니다. 세계 1위 비타민 DSM사. 네, 여기 있는 비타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 비타클렌즈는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저희 비타클렌즈 단상자에 이렇게 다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타민제를 드시거나 또는 뭐 독소 배출해주는 에너지 음료를 드시거나 어떤 식품을 드실 때 여기 단상자를 보시면 단상자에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요걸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네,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요, 이 제품이 얼마나 대단한 제품인지 여기에 단상자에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업체 글로벌 1위 비타민 업체 DSM에서 만든 비타민 미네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고 섭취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면 전면에 요 마크 표시 있거든요. 여기 보면 네, 여기 네, 여기 마크가 있죠. 네, 요 마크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주 비행사를 위해서 선택했는 영양 공급원이요. 나사에서 주목한 식물성 DHA 유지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나사가 주목하고 있는 영양 공급원이에요. DHA 유지가 함유되어 있는, 대단하죠? 나사의 우주식품 기술로 탄생을 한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네, 이게 저희 아모레 퍼시픽에서 개발한 식품입니다. 그리고 요게 마시는 클렌저예요. 마시는 거. 그래서 마시는 클렌저 비타민이기 때문에 정제에 대한 불편함이 있는 분들은 요거 꼭 추천해 드려요. 오렌지 맛이기 때문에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요, 당류 전혀 없어요. 당류 0g, 지방 0g, 15칼로리예요. 총 15칼로리. 그리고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희가 하루를 시작하는 오전에 여러분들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은 언제이신가요? 저는 아침형 인간이어서 저는 아침에 활동을 많이 하고 에너지를 많이 쏟기 때문에 요거는 공복에 섭취를 해요. 그런데 요거 드시는 분들 보니까 오후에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시는 분들은 오후에 한 포를 더 드시더라고요. 또 아침에 아예 두 포를 같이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그거는 각자 내 상황에 맞게 드시면 되는데 요건 아침에 오전에 드시면 좋은 식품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찬물에, 요걸 찬물에요. 150ml에서 250ml 정도 믹스해서 드시면 되는데 저는 250ml에 타서 먹으니까 가장 적당하더라고요. 근데 좀 더 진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커피도 보면 뭐 two shot, 뭐 one shot 이렇게 연하게 마시는 분도 있고 좀 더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샷을 추가하잖아요. 근데 저희 요것도요, 요렇게 찬물에 150ml에서 250ml씩 이렇게 원하는 대로 믹스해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좀 요런 분들에게 추천 한번 해볼까요? 저녁형 인간, 나는 밤이 되면 훨씬 더 활기가 넘친다 하는 분, 그 야행성 있죠. 저녁형 인간들 요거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매일 지치고 힘든 현대인들 있죠. 현대인들도 괜찮아요. 그리고 멀티비타민을 맛있게 꾸준히 섭취하고 싶은 분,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하고요. 정제나 캡슐 섭취를 어려워하는 분들, 네, 그런 분들, 특히 이제 정제, 캡슐 이런 거 어려워하는 분들 좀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그리고 저희 컨디션 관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컨디션 관리까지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수분 섭취까지 챙기고 싶은 분, 네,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그러면 요거 하루에 혹시 두 포를 초과해서 섭취해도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요 비타클렌즈에는요, 지용성 비타민 기준 100% 이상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최대 1.5포, 두 포까지 드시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성인인 경우에는 최대 3포입니다. 3포 이상은 드시지 말기를 추천합니다. 몸이 많이 지친다고 느끼실 때는 한 3포까지 드셔도 되는데요. 한 포만 드셔도 충분히 하루에 에너지 활력은 채워주는 그런 식품이랍니다. 네, 그리고 임산부가 섭취해도 되나요? 네, 임산부는 의사와 상의하셔야 되고요. 네, 전문의와 상담한 후에 괜찮다고 하면 섭취하셔야 됩니다. 비타클렌즈 얼리거나 뜨거운 물에 뭐 이렇게 섭취해도 되나요? 이렇게 했는데 상온에는 방치하지 않고 그러니까 물에 타서 방치하지 않고 바로 얼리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방치했다가 얼리는 거는 안 됩니다. 네. 시간이 온도에 따라서 유산균뿐 아니라 비타민까지 또 그리고 DHA까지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차에 따라서 약간 비리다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한 물 또는 상온에 믹스해서 그렇게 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뜨거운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비타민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요 비타클렌즈가 3월 5일 출시됐어요. 출시되자마자 저희 아침에 전국에서 서버가 다운이 돼서 구매를 하지 못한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4월에는 또 어떻게 했냐면 1인 3박스 이상을 구매 못하게 했어요. 먹고 싶은 분이 못 드시기 때문에 공평하게 한 사람이 3박스만 구매할 수 있게 했고요. 지금 오늘 자정에 이 제품이 지금 내일 하루만 판매를 하는데 저희 에디샵에 제가 링크는 오늘 자정이 지나면 걸어둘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을 10박스 이상은 구매 못합니다. 한 사람이.
네, 이 제품을 찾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제가 한 사람이 막 50박스, 100박스씩 이렇게 가져가지 못하게, 네, 1인 요게 한 박스에 30포가 들어있어요. 요거 10박스 이상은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정이 지나면 아마 굉장히 빠른 속도로 품절이 될 예정이니까 자정에 담아도 제가 링크를 걸어두면 바로 들어가서 구매를 하지 않으면 이 제품은 아침까지 아마 남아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 오늘 자정에 제가 링크를 걸어둘 거고, 오늘 자정부터 시작해서 빠른 속도로 품절이 될 예정이니까 혹시 비타민 편하게 간편하게 마시는 비타민, 또 하루에 에너지 활력을 원하는 분, 또 피부가 투명한 피부를 원하는 분, 그리고 다이어트까지 원하는 분들 계시면 요 한 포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찬스마켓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